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TV의 주간 카메라 이슈 또 이렇게 리뷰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따끈따끈한 또 카메라 소식, 니콘에서 여러분들 미러리스 카메라 Z 시리즈 Z5라고 해서 보급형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가 출시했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한번 그거 가볍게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미러리스 카메라 뭐 니콘의 이렇게 바디들이 Z7, 6, 5, Z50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번에 이제 Z5가 이제 요번에 이제 출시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 Z50, Z6와 사이에 이제 포진시켜서 업그레이드 시킨, 어떻게 보면 상품 개선형 모델이 요번에 이제 출시를 했다. Z6에서 이제 좀 아쉬웠었던 여러 가지 기능적으로 좀 한계가 있었던 XQD 아닌 그 SD 카드를 이제 저장 매체 슬롯을 두 개 추가시켜줘서 준프로급 장비에 가까운 그런 기능들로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킨 그런 업그레이드판 형식의 이제 Z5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Z5라고 해가지고 옛날 소니 Z5N이라든가 뭐 그 Z 시리즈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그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고. 유효 화소수나 이런 것들은 중간급 미러리스 카메라 풀프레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카메라로 적용시켜준 그런 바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번에 이제 뭐 Z5 보시면은 고만고만해요. 뭐 유효 화소수라든가 여기 이렇게 보시면 크게 뭐 이렇게 차이가 뭐 크게 이렇게 벌어지거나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 근데 이제 이 고속 연속 촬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줄어든 게 조금 아쉽긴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동영상에 이제 좀 더 최적화된 그런 이제 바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만큼 요즘에 하도 이제 미러리스 카메라 시대로 이제 전환되고 있으면서 동영상에 특화된 그런 바디들을 중요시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그 니즈 필요성들을 많이 담기 위해서 조금 이번에 니콘에서도 약간 좀 급조한 <laughs> 그런 느낌의 바디로 이렇게 출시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볼 만큼 아주 보급형 풀프레임 미러리스 바디로 출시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인 뭐 영상 제작을 하신 거나 뭐 이런 분들 풀프레임 바디를 갖고 싶은데 조금 캐논이나 소니 바디 가격보다는 좀 가격이 착한 가격으로 좀 접근해서 이제 구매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좀 느껴질 만한 그런 스펙 사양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카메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뭐 시대적 트렌드에 맞게끔 뭐 보급형 바디에서는 여러분들 4K 30프레임 정도면은 뭐 일반 유저들이 사용하기에는 뭐 차고 넘치는 그런 해상력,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요. 뭐 이 정도면 FHD 뭐 당연히 60프레임까지 지원되고 있고, 요즘에는 뭐 요거 뭐 거의 뭐 124, 240 뭐 이렇게까지도 지원을 하는 거에 비하면은 아주 표준적인 보급형 풀프레임 미러리스 바디에 딱 그 엔트리 성능을 그냥 딱 탑재해 준 거야, 여러분들. 그래서 일반 유저들이 사용하시기에는 메리트라고 생각하면은 풀프레임 바디를 합리적인 가격대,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즐겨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 바디는 여러분들 접근하실 때 어떤 뭐 준프로급 바디 이상의 성능적인 걸 원하신다 그러면 이 바디를 선택하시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Z5나 이런 것들을 오히려 그냥 니콘에서 아까 Z6라든가 Z7급 이상은 사용을 하셔야지만 프로급 장비에 가까운 기대 할 수 있는 그 성능을 어느 정도 부족한 부분을 만족시켜 주는 거지, Z5는 오로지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의 가장 기본 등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대중을 위한 풀프레임을 대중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판매를 하는 그런 카메라이기 때문에 Z6보다 조금 더 그래서 바디가 살짝 작아요, 여러분들. 약간씩 약간씩 시대적 트렌드, 뭐 충전 방식이라든가 적인 것들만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게 변했다. 요 Z 시리즈, 여러분들 SD 카드 더블 슬롯을 이제 최초로 Z 시리즈에서 이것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Z6나 이런 것들에서도 아쉬움이 굉장히 많았었거든. 앞으로 뭐 SD 메모리 카드 요거는 이제 대중 보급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강화시켜 준 거죠. 요즘엔 대부분 다 이제 듀얼 슬롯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 CF 카드가 프로급 장비처럼 탑재를 해주면 좋겠지만 뭐 가격이라든가 사실 뭐 보급형 바디에서 굳이 CF 카드가 또 들어갈 이유는 또 없기 때문에 슬롯 두 개를 지원하는 그런 것들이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니콘 카메라도 이제 소비자의 니즈에 시대적 트렌드에 맞춰서 이제 더블 슬롯을 최초로 이제 지원해주기 시작한 거야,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변한 거죠, 여러분들. 기동, 고화질, 작고 가볍지만 놀라운 화질을 실현할 수 있다. 아무래도 이제 1인 방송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바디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무게나 이런 것들이. 근데 이제 좀 작고 가볍게 일상용 뭐 브이로그를 촬영해야 될 때는 굉장히 이런 무게라든가 사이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아무튼 뭐 이렇게 순발력 있게끔 촬영이 가능하게끔 어느 정도 무게나 사이즈 이런 것들을 좀 인체공학적으로 좀 다이어트 시켰다, 무게들 그렇게 뭐 이야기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뭐 이 정도급 뭐 화소수에서 2432만 화소에서 또 뭐 그렇다고 뭐 사진을 찍었을 때 뭐 그렇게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도 이게 엔트리급이지만 풀프레임을 자랑하는 센서를 엔트리급에도 탑재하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 사진도 어느 정도, 영상도 어느 정도의 만족도는 가지고 있는 그런 화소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구매하셔가지고 뭐 퀄리티가 이렇게 떨어진다 뭐 그렇게까지는 생각하실 필요가 없을 만큼 충분히 넘치는 화소수를 자랑하고 있다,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ISO도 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충분히 고감도의 화질을 실현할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여러분들 동영상 촬영했을 때 어두운 상황에서 ISO 그 감도가 어느 정도까지 확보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여러분들이 이제 촬영을 다양한 방면에서 이제 하시다 보면은 촬영이 꼭 밝은 데서만 하는 게 아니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런 ISO 감도가 충분히 확보될 수 있게끔 촬영이 가능한 그런 ISO가 지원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 노이즈나 이런 것들이 해상감이 굉장히 잘 촬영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아무리 뭐 crop body라든가 이런 거 사용해 보시고 다양한 바디들 사용하시면 아시겠지만, 물론 full frame body 정도만 돼도 여러분들 센서 사이즈가 어느 정도 사이즈 크기가 있기 때문에 빛을 받아들이는 그런 처리 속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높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해상도가 떨어지진 않아. 이것도 아무리 엔트리급이라도 여러분들 ISO가 full frame body 그 이름만으로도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화질을 뽑아낼 수 있다, 어두운 환경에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근데 이제 좀 저속 셔터 스피드에서 고속 연속 촬영이 4.5 FPS 정도밖에는 지원이 안 된다는 게 이제 조금, 이게 이제 조금 뭐 빠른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 스포츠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액션을 많이 하는 그런 촬영들을 하시는 분들한테, 사진 촬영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다소 아쉬울 수 있다. 그런 거 아닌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제 사용하시는 1인 방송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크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바디는 어떻게 보면 지금 캐논이나 소니에서 워낙 뭐 Z V1이라든가 캐논 지금 R6라든가 뭐 이런 바디들이 동영상에 최적화된 그런 바디들로 지금 엄청난 또 인기들을 이제 끌고 있고, 이제 니콘에서도 지금 그런 부분 또 동영상 1인 촬영하는 분들이 쓰기 편리한 그런 바디를 좀 풀 프레임으로 소비자층을 끌어오고 싶어서 이렇게 급조해서 만들어진 그런 동영상 최적화된 미러리스 풀프레임 카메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볼 만큼 사진에는 조금 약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기능적인 부분만 우측 떨림 보정 뭐 요즘에 트렌드니까 이런 거 다 들어가져 있고, 이 틸트 식 터치 액정 모니터는 이제 조금 구시대적인 좀 소니도 이제 ZV-1부터는 이제 틸트 방식에서 이제 저걸로 바뀌었죠, 여러분들. swivel 방식으로 이제 지금 변화를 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상품을 swivel 방식으로 좀 터치 패널이나 이런 것들을 적용해줬으면은 좀 더 인체공학적인 그런 만족도 높은 방향으로 변화를 가져갈 수 있었지만, 방진 방적 강화시켜서 마그네슘 합금 바디로 채택했다. 제가 촬영 많이 이렇게 다니고 이럴 때는 항상 서브 카메라로 가장 많이 이렇게 사진 찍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캐논 카메라는 스튜디오에 좀 더 최적화된 카메라라고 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니콘 카메라는 전천후로 좀 사용하시면서 야외나 이런 쪽 촬영하실 때는 오히려 더 선호하는 분들이 굉장히 더 많았어. 이 니콘 카메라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아웃 포커스, 그러니까 핀, 캐논 카메라 좀 구라핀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찍고 나면은 집에 와서 모니터로 확인하면은 이게 피사체 핀이 아웃 포커스가 잘 안 맞거나 이런 경우들이 꽤 있거든. 바디상으로 LCD로 봤을 때는 정확하게 찍힌 것 같은데 막상 실제적으로 결과물을 모니터 큰 데서 보면은 피사체 그 초점이 안 맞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이제 서브 카메라들 사진 찍는 분들은 이 니콘 카메라를 또 한 대씩 가지고 다니면서 또 이렇게 찍는 분들도 있었어, 서브로. 그래서 굉장히 니콘 카메라들이 오히려 이제 연삭 촬영을 많이 해야 되는 경우, 웨딩이나 뭐 이런 쪽에서는 엄청나게 많이 썼거든. 지금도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 그게 한 십몇 년 전 얘기니까, 예, 여러분들. 근데 지금 워낙 요즘에 이제 캐논 카메라라든가 소니 카메라라든가 이제 아웃 포커싱 기능들이 굉장히 이제 좋아지고 이제 오토 포커스 기능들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은 이제 뭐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 이제 그런 게 별로 없어졌지만, 예, 그래도 이 니콘 카메라만이 갖고 있는 연삭 촬영이나 이런 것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찍어지는 거 찍는 맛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셔터. 그래서 또 이 니콘 카메라만이 또 이 매니아층들이 분명히 존재하는 그런 또 카메라고, 단 하나 이제 캐논, 소니 뭐 이런 카메라에 비해서는 좀 가격대라든가 여러 가지들 스펙적인 사양들이 항상 조금 뭔가 약간씩 부족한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실질적인 선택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움들이 있었기 때문에 니콘이 항상 그런 부분에서 좀 극복하기 어려운 좀 한계가 있었다는 거. 이번에 이제 Z5가 이제 출시를, 예, 보급형 바디로서 이제 좀 풀 프레임을 한번 미러리스 카메라로 한번 이제 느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만족도 높은 카메라로 다가올 수 있을 만큼, 지금 뭐 ZV-1이나 이런 것들 진짜 1인 크리에이티브 뭐 가격대는 뭐 1400에서 1500달러 뭐 수준에서 이제 결정될 것 같고, 예, 보급용 바디기 때문에 그렇게 뭐 비싸게 이렇게 판매를 하거나 그럴 정도의 가격대로는 뭐 출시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접근 가능할 수 있는 소비자들이 충분히 그런 가격대에서 고급진 그런 동영상 촬영 할 수 있는 풀 프레임용 미러리스 카메라를 원하는 수요들한테 충분히 또 하나의 선택지를 전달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용도의 카메라가 요번에 이제 요 크리에이티브의 시작, 여기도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아예 딱 컨셉 자체가 시작이야, 여러분들. 절대 이 프로급 장비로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최소 6라든가 아니면은 요 Z7 안전빵으로 가시려고 하면 요 정도 급을 미러리스에서 니콘에서는 고르셔서 촬영을 하셔야지 되는 거고, 자동차로 생각하면 그런 거야, 여러분들. 상품 개선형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전 모델과 후 모델 이렇게 촬영 스펙들이 조금 아쉬웠었던 거, 소비자들이 원했던 거를 조금 더 강화시켜서 성능적으로 기능적으로 출시한 그런 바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뭐 만족도 높은 그런 바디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해서 조금 뭐 말씀드리면은 보급형 엔트리급 바디다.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 중 보급형 엔트리급 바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crop body라든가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 나는 그래도 조금 이제 고급 기종이 갖고 있는 특징적인 것들을 가져가고 싶다, 이런 분들, 다른 건 모르겠어. 뭐 다 성능적인 것들은 여러분들 뭐 4K 촬영이 되고, 여러분들 뭐 합금 바디 어느 정도 적용시켜줬고, 바디 사이즈도 조금 줄여줌으로써 개인이 이제 혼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전천후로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들, 손떨림 보정이라든가 1인 방송을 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갖고 있어야 될 그런 기능적인 것들은 가지고 있지만 프로급 장비로 넘어가기에는 조금 아쉬운 성능을 가지고는 있지만 일반 대중 보급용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 바디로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아주 만족도 높은 그런 넘치는 성능으로 미러리스 카메라의 그 풀프레임 센서를 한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아주 굉장히 만족도 높은 그런 카메라로 다가올 만한 그런 카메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될 만큼, 뭐 ISO 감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약간씩 좀 이제 다운그레이드라고 해야 되나? Downsizing 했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Downsizing 좀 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 특히 이제 아까 연속 촬영 그 속도가 이제 확연하게 이제 좀 대폭 좀 Z50보다도 이제 낮아진 FPS를 이제 전달해 준다는 게 이제 조금 아쉽긴 하지만, Z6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들 좋은 부분들도 또 그에 반해서 또 그대로 또 가지고 와서 이제 성능 업그레이드를 이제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이제 감안한다 그러면 거의 뭐 Z6급의 바디를 기능적으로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면서 가격도 합리적이고 가성비 있는 그런 풀프레임 미러리스 바디가 필요한, 보급형 대중용 바디가 필요하다, 이런 분들한테는 한 번 정도 사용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니콘 Z5가 아닌가 몇 개 이렇게 살펴보니까 느껴지네요, 여러분들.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니콘 카메라에 대한 얘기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카메라들도 이슈의 중심에 있는 카메라들 또 나오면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카뉴라이크TV의 주간 카메라 이슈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